사주단 말이야.
예,
박정희 씨가 인신이 붙었고 노무현 씨가 인신이 붙었지만 건강상으로 항상 조심하고 술은 자제해버리면 어, 좋을 것 같다.
예, 예,
니는 말 안 듣는다.
예,
이게, 이게, 이게 경사계가 이게 압록이라 근데 말 안 듣거든. 이 형이 압록이 있잖아.
예,
말 안 듣는다고.
예,
하지만 내가 로드맵을 짜가 정교하게 긍정적으로 집중해가 멀리 가면 성공할 때 크게 성공할 수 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 궁금한 거 한 가지만 물어봐.
음, 말들이
절대로 힘들어도 네 집에 밖에서 안 된다.
예, 예, 무슨 말이죠?
힘들어도 이불을 덮어쉬고 있으면 절대로 국이 망가져 본다. 니는 이 대장감이란 말이야. 어이?
예, 예,
항상 대장감이라 하는 것을 마음속에 나는 이 어디 내놓아도 손색 없는 남자로서 의리 있고 거친 사람이다.
예, 예, 맞습니다.
터프가이다.
예. 어렸을 때부터 그런 소리 많이 들었습니다.
터프가이가 좋은 거야.
예.
어?
어렸을 때부터 그런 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니는 빠꾸가 좀 없는데 빠꾸 좀 열어.
이해하겠습니다.
명분이 있고 모든 부분에 합당하다면 해야 돼.
예, 예,
예, 합당하다면. 그러니까 니는 큰 국이다. 그러니까 단지 이제는 내가 강한 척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상대가 니를 인지하기 때문에 유하게 겸손, 배려, 그리고 재물도 유비무환 있으면 쓰고 없으면 힘들어 하지 마란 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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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니는 이걸 우리가 말하는 게 신왕제왕사주단 말이야.
예, 무슨 말이죠?
볼 때 크게 볼 거야.
예, 예,
그럴 때는 항상 내 것을 먼저 제쳐두고 항상 베품에 인색하지 마라.
예, 알겠습니다.
편재가 가진 사람이 정재같이 짠돌이짓 하면 안 되니까 단 내 재물을 금고에 보관을 하고 베풀면 잘 살 것 같다.
예, 예, 예,
어, 왜? 록이, 근록이 있는 사람들은 세상의 시련을 느낀다고. 형이 근록이 있잖아.
예, 예,
을목이 묘월이 있단 말이야. 록이 두 개 있는 게 조금 흉이지만 그래도 록이 있는 사람은 세상의 시련을 좀 한다, 당한다.
예, 예,
하지만 세상의 시련을 당한 경험이 너에게 재산이 돼가 하늘에서 신록이 나오니까 말년은 잘 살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나이 몇 살이야?
뭐, 예, 예,
지금부터 형이 마흔다섯 서울 왔으니까 늦지 않아.
예.